밥맛 없을 때 깻잎김치 하나 척 걸쳐 먹으면 없던 입맛도 돌아오는 거 그거 아시죠? 하지만 깻잎김치를 한 장 한 장 양념 무쳐 만들자니 손이 많이 가게 되는데요. 오늘은 간단하게 무쳐서 깻잎 김치처럼 먹을 수 있는 깨순 무침 알려드릴게요. 재료에 대한 내용은 영상 끝까지 보시고 아래 더보기를 참고하세요. 깨순 백오십 그램 준비했는데요. 깨순은 억센 줄기 부분을 다듬어 깨끗이 씻은 다음 물기 빼서 준비해줍니다. 깨순이 없다면 깻잎을 이, 삼 등분 잘라서 하셔도 좋습니다. 양파 반 개는 가늘게 채 썰어주세요. 대파는 흰대 부분을 준비해 다져줍니다. 색감을 위해 당근은 가늘게 채 썰어 조금 준비합니다. 넓은 그릇에 멸치 액젓 한 큰술 넣어주세요. 양조간장 한 큰술 반, 매실청 두 큰술, 다진 마늘 반 큰술, 고춧가루 두 큰술, 통깨 한 큰술, 참기름 한 큰술 넣고 섞어준 다음 썰어두었던 양파, 당근, 대파 넣고 섞어주세요. 양념이 만들어졌으면 깨순을 섞어 깨순 무침 완성하세요. 조리법이 정말 간단한데요. 깻잎 김치가 맛은 있지만 손이 많이 가서 귀찮을 때 이렇게 해보세요. 깻잎 김치 맛이 나면서 쉽게 밑반찬 하나 장만할 수 있어 좋습니다. 이렇게 무쳐서 바로 먹어도 되고 냉장고에 두고 먹으면 수분이 나와서 촉촉하게 먹을 수 있습니다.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